안녕하세요, 이용구입니다. 아, 최근에 저에게 그 가장 많은 질문을 하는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이 가계약금이에요. 그 가계약금을 넣은 다음에는 취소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면 일단 이미 돈이 들어간 상황에서 어, 나중에 취소하자 그래서 돈이 빠져나오기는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일단 뭐 가계약이라는 것은 사실상 누가 어, 먼저 이 가게를 채갈까봐 걱정이 돼서 입금을 하는 건데요. 어, 부동산 중개업 하시는 분들이 어, 빨리 가게가 팔리니까 가계약을 넣어야 된다 하는 경우도 있고, 가게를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어, 약간 경쟁심을 좀 유발시키기 위해서 어, 어제 그 가게 보고 가신 분이 어, 가게 이 계약을 할 것 같다. 그래서 나는 뭐 누구한테 팔아도 상관없다. 먼저 어, 가계약금에도 입금을 해야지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어, 가게를 팔지 않는다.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물론 실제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가게가 팔릴까봐 굉장히 아까우면 가계약을 걸어야 되죠. 근데 가계약을 걸 때 여러분들이 꼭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. 일단 이 그 말이라는 게 물론 이제 녹음을 해놓는 경우도 있겠지만 지금 얘기하는 것과 나중에 얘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. 그 여러 가지 달라지는 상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가장 큰 것은 최근에 어, 이자율이 높아지면서 건물주들이 어, 월세를 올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건물주분들이 어, 사실은 임차인이 바뀔 때 그 월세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. 대폭으로. 기존에 있는 임차인에게는 최고 오 퍼센트밖에 올리지를 못해요. 그러니까 임차인이 바뀔 때는 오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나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건물주분 입장에서는 임차인이 바-, 빨리 바뀌기를 원하는 건물주분들도 있겠어요, 없겠어요? 있습니다. 월세를 대폭 올리고 싶어서. 그래서 이때 이제 월세가 올라가게 되면 내가 생각했던 월세와 달라졌기 때문에 이 가계약금을 넣었던 것을 취소를 하거나 또 계약금을 넣었던 것도 취소가 돼야 되는데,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, 애매모호합니다. 누구의 잘못이냐를 또 따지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어, 가게를 파시는 분 입장에서는 내 가게를 살려고 하는 양수인 당신이 갑자기 마음이 변해서 변심을 해서 이걸 포기하는 거 아니냐. 그러니까 나에게 주었던 가계약금은 난 못 돌려준다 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비일비재해요. 그래서 이때는 가계약금을 대부분 뭐 백만 원이나 이백만 원이나 이렇게 넣으실 텐데, 그것도 나중에 아예 못 받을 생각하고 넣는 분들도 많지만 그것도 피 같은 돈이니까 어쨌든 조건이 달라지면 그 계약금은 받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가계약금을 넣으실 때 적어도 이 월세가 변동하게 되면 이 가계약금은 돌려받는다라든가, 어, 양도인한테 받아야 되는, 그 넘겨받아야 되는 그런 집기, 실월집계 비품들, 그런 거 동영상이나 사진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확보하는 것이 좋고요. 또 매출이, 특히 매출이나 순수익이 달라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요. 그래서 순수익은 어떻게 보장이나 보증을 할 수는 없지만 이 매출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권리금을 주고받는 거라서 그 매출이 달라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매출에 대한 부분, 그 확인에 대한 것과 그리고 월세에 대한 인상에 대한 것, 어, 특히 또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큰 것은 당장 코앞에 닥친 것은 월세 인상이나 어, 그리고 양도인의 매출에 대한 증빙이 달라질 경우에는 본계약은 위약금의 어, 조건 없이 해약하기로 한다라고 해서 그 가계약금을 받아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어, 바, 받아야 됩니다. 그리고 기존에 있는 임대차 계약서를 보는 것이 좋아요. 자, 다 좋습니다. 그러면 이것도 복잡하다. 그러면 무조건 어, 가계약금 넣으라 그래서 넣는 것이 아니라 월세랑 내가 양도받기로 한, 양수받기로 한 이런 조건들이 달라지지 않는지 여러분들이 그걸 꼼꼼히 체크한 다음에 어, 혹은 카톡이나 문서로, 아, 문자로 주고받은 후에 가계약금을 넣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립니다.